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에는 누가 주인공일까요? 오색빛깔의 성탄트리, 거리는 시끌시끌 오고 가는 사람들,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고 있는 어린이들. 하지만 우리 연세중앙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과는 달라요. 자, 연세중앙교회 쬐깐이가 다니는 나나유치원에 한번 찾아가 볼까요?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즐거운 날, 예수님 때문에 웃음이 넘치는 날.
이 땅에 오셨네 사랑의 마음으로, 나에게 오셨네 구원의 주인으로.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즐거운 날, 예수님 때문에 웃음이 넘치는 날.
거리는 시끌시끌 오고 가는 사람들, 사랑 나누며 기쁨 나누며 모두가 함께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이 땅에 오셨네 사랑의 마음으로, 나에게 오셨네 구원의 주인으로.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우와! 이제 정말 크리스마스가 코앞으로 다가왔다. 나는 이번 크리스마스엔 산타 할아버지가 커다란 선물 가지고 오시라고 왕 양말을 준비했어. 한번 볼래?
우와! 난 우리 아빠랑 짜장면 집에 가려고 하는데 거기서 짜장면, 탕수육, 우와! 성탄절엔 잔뜩 시켜 먹을 거야. 우이.
아, 돼지! 얘들아, 여기 봐. 너희들은 7살이나 돼서 왜 이렇게 뭘 모르니? 산타 할아버지? 하, 웃겨. 짜장면? 흥, 유치하군. 성탄절에 진짜 주인공은 누굴까?
산타 할아버지!
조용! 니들이 뭘 모르나 본데 산타 할아버지가 주인공이 아니야.
그럼 뭐냐? 산타 할아버지가 썰매를 타고 싱싱한 성탄절이지.
야, 너 조용히 좀 해봐. 자, 잘 들어봐. 성탄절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맛있는 음식, 멋진 옷들, 깜짝 놀랄 선물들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의 백화점 아저씨 나왔어요.
자자, 성탄절에는 너희들을 위해 준비한 것이 아주 아주 많이 있단다. 산타 할아버지도 백화점 속에 있는 거 알지? 너희들 엄마 아빠에게 백화점 가자고 졸라 졸라 졸라. 우와! 잠깐! 얘들아, 근데 쟤는 왜 저러니?
아, 쟤요? 연세중앙교회 다니는 애래요. 쟤는 성탄절에 교회 오란 얘기밖에는 안 한다니까요. 쟤는요, 산타 할아버지도 거짓말이래요.
예수님 얘기만 하면서 꼭 잘난 척한다니까. 누구는 뭐 교회 안 다닌 줄 알아?
이름이 뭐니?
쬐까니!
쬐까나, 어려서부터 그렇게 교회만 열심히 다니면 훌륭한 사람이 못 돼요. 그러니까 마음을 열고 성탄절같이 특별한 날에는 친구들과 어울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야지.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성탄절의 주인공 백화점 아저씨가 쬐까니가 우리 백화점에 놀러오면, 아 그래, 예쁜 바비 인형 선물을 줄게.
우와, 좋겠다.
아니에요, 아저씨. 난 오직 예수님 생각만 하면서 감사함으로 하루 종일 예배 드릴 거예요.
뭐? 답답한 교회에서 하루 종일 예배?
아저씨, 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줄 알아요? 우리가 죄 때문에 지옥 갈까봐 우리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려 오신 날이라고요. 그렇게 중요한 날에 산타 할아버지나 좋아야겠어요? 백화점이나 가야겠어요? 짜장면이나 먹어야겠냐고요?
뭐? 이런 아이는 또 처음 봐. 넌 나보다 예수님이 더 좋다는 거야?
네. 성탄절의 진짜 주인공은 아저씨가 아니에요. 산타 할아버지도 아니고요. 바로 예수님이라고요.
아, 상처. 아, 얘들아, 나는 쬐깐이 때문에 여기 더 이상 못 있겠다. 얘들아, 성탄절에 만나. 안녕. <laughs>
아우, 쬐깐이 또 잘난 척이네. 정말 못 봐주겠어. 얘들아, 우리 정말 쬐깐이 싫지 않냐?
싫어!
아!
키도 작고 못생긴 쬐깐이, 서울도 쬐깐이가 싫대. 운동도 못해, 공부도 못해, 재미도 없어 같이 못 놀겠네. 어딘가 모자란 쬐깐이, 제 맘에 정말 안 들어. 분위기 파악 전혀 못하지. 아마도 내도 잘 못할 거야. 말도 못하고 음을 치는 쬐깐이, 나는 정말 쬐깐이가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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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야, 세연아, 너는 나랑 같이 교회 가자고 약속했잖아. 정범아, 너도 약속했잖아. 얘들아, 예수님이 성탄절의 주인공이야. 아이들은 왜 내가 하는 말을 잘 모를까? 왜 나만 알고 있는 걸까? 왜 나만 예수님? 쬐까나, 쬐까나? 우와, 이게 누구지? 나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란다. 우와, 너무 멋지다. 그런데 왜? 왜 보내주셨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알고 사랑하는 찌까니를 예수님이 기뻐하신대.
이번 성탄절에 예수님께 최고의 예물을 준비해서 예배드리면 예수님이 우리 쬐깐이를 꼭 만나주신대. 정말? 정말이야? 그래, 쬐깐아, 절대로 실망하지 마. 친구들이 다 너를 싫어해도 예수님이 성탄절의 주인공이라는 거 잊어버려도 안 돼. 알겠지? 알겠어, 알겠어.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에 최고의 예물을 준비해서 예수님을 만나겠어요. 예수님, 저를 꼭 만나주세요. 꼭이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생각하고 기억합니다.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참사랑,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생각하고 기억합니다. 왕으로 세상을 다스림한 이후 섬김의 종으로 오시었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생각하고 기억합니다. 죄로 인해 헤매는 사람들 위해 어둠의 빛으로 오시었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생각하고 기억합니다. 우리의 막힌 담 모두 허무시고 평화의 왕으로 오시었네.
성탄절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이제 확실히 아셨죠? 산타 할아버지 백화점 쇼핑, 친구들과 놀러가기 절대 아니죠? 그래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도 쬐깐이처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만을 기억하며 감사해요. 꼭 약속이요.
우리의 막힌 담 모두 허무시고 평화의 왕으로 오시었네.